응.
어,
야, 엄청 많아.
그래?
근데 다 이건 제일 아, 본 거랑 똑같다.
파랑이 파랑이 없는 것 같은데?
그럼 색깔이 뭐야? 이거랑 하얀 거랑 까만 거? 밖에 없어?
그런 것 같은데 나 까만 걸로 샀어.
네 봤던 이거 아니야, 이거?
어, 근데 아니야. 이거 파랑 색깔이야. 이 색. 남자 거밖에 없.
그럼 여자 거는? 이거?
어, 어. 이 색 옥색이나.
어, 이거 완전 다 까만 거야?
어.
어, 이거 완전 다 까만 것도 예쁜데?
너 그거 완전 다 까만 걸로 살래?
너 이거 까만 거 산다 했지?
어, 그럼 이걸로 맞춰서 사자. 둘이 까만. 한장판이네. 자수 들어간 거.
아, 이게 이게 더, 더 비싸네, 이거 새로 들어온 게.
어, 있으니까 저거. 사이즈 맞으면 하나 더 사고 싶은데?
야, 엄청 싸. 나 십만 원인 줄 알았는데 팔만 원이야.
정도. 아, 너무 세게. 발. 앞고. 이 정도면은 너무 안 남. 어, 이게 원래 원래 이 정도.
많이 남잖아.
그러니까 엄지 한 마디 정도 남아야 돼. 엄지 여기 이 정도 이 정도.
막 많이 차이 나진 않네.
어, 어.
사십하고 사십오가? 이 발끝 남는 게, 그지?
그래. 어. 그래. 근데 폭은 여기 만졌을 때 여기는 짱짱한데 그거 걸어. 그리고 오른발이 더 원래 붙잖아. 크잖아. 걸어봐.
お待たせしました。
네.
ごめん。
아, 예. 이거 뿌릴래?
공짜?
이거 하는 게 좋지.
그래?
이거 이거 이건 내가
너무 비싸.
마그넷으로 들어달라. 그 마그넷 없잖아. 아, repeat.
あ、一旦脱ぎます。
늦는 걸 찍었어야 되는데.
하고 여권 꺼내야 되지.
있는지 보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? 아, 아, 그것도 제가 해? 어, 오케이. 오케이, 어.
Next one, you text.
아, 아, 오케이.
Last one, refund for you.
아, 아.
세 개는 닦아뒀어.
오케이. 이천. 너, 너 담.
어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삼백.
삼만 엔.
저기 어디서 쌌잖아.
십만 원?
십일만 구천 원.
어, 여기도 이거 팔천 엔인데? 이 보스턴 십이 아니야, 이거?
그러게?
다른가? 인데.